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투리News입니다. 요즘에 코스피가 미쳐가지고 전고점을 돌파하고 이제 3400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왜 도대체 코스피가 왜 지금 이렇게 좋은지, 그리고 앞으로 코스피가 계속 좋을 수 있을지, 그리고 지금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우리나라가 더 좋은 영향을 받을지 어떨지 오늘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미친 듯이 지금 오르고 있어서 올해 딱 4월부터 미친 듯이 오르기 시작했죠. 그래가지고 대통령 딱 바뀌고 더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3300을 뚫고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과연 kospi 오를 수 있을지 오늘 한번 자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은 제조업 국가입니다. 한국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조업 중심의 국가로 분류되어 있고 GDP에서 총생산을 말하죠. 제조업 비중이 OECD 평균 약 15%보다 높은 편이며 약 25%의 전후를 차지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거의 제조업이 one tool이라고 보면 되겠고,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천연자원이 굉장히 없는 나라라서 외국에서 다 수출해 오다 보니까 이런 제조업으로 우리가 기술로밖에 먹고 살 수 없는데 제조업으로 거의 전 세계에서 top tier를 찍은 진짜 전무후무한 그 나라라고 보면 되겠고, 주요 제조업 분야를 보면은 자, 1tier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 자동차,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뭐 이런 차, 그 다음에 조선, 우리 너무 많죠. 뭐 요즘에 현대조선도 있고 뭐 한화오션, 뭐 삼성중공업 뭐 많죠. 그 다음에 석유화학, 요즘 여러분 석유화학은 우리나라가 완전히 거의 멸망하다시피 지금 가고 있는데, 그리고 뭐 석유화학 그 산업단지도 지금 거의 박살나다시피 하고 있고, 이거는 뭐 시대상 너무 이제 중국한테 좀 밀리다 보니까 지금 그러고 있는데, 뭐 뾰족한 묘수를 지금 찾아야 되는 상황이고, 배터리 역시 우리나라 잘 만들죠. SK랑 LG랑 그 다음에 삼성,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 이런 유명한 회사가 있고, 철강 역시 원래 우리나라 이 포스코 있죠, 포스코. 그리고 철강 역시 우리나라 원래 엄청 강국이었는데 중국이 너무나도 지금 철강 싸게 만들다 보니까 이것도 좀 그렇지만, 하여튼간 디스플레이, 뭐 기계 전부 다 제조업 분야, 전부 다 제조업 분야고, 그리고 전 세계에서 한 자리씩 하는 제조업으로 먹고 사는 나라고, 여기 알다시피 특히 반도체, 조선, 배터리는 세계 시장 점유율의 상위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실 뭐 반도체랑 지금 조선이 거의 뭐 원툴이지 않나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자, 그래서 우리나라 국가 전략 기반 사업이 뭔데, 우리나라 일단 국가 전략 기반 사업은 뭐냐면 보통 국가의 전략적 산업기술 기반을 자국 내에서 확보, 육성하려는 사업을 뜻하는데, 쉽게 말해서 한국 경제 안보의 핵심이 되는 기술과 산업을 외국에 의존 없이 국내에서 키우는 프로젝트를 말한다. 정부는 이를 국가 전략이라고 하고, 전략기술이나 전략산업 기반이라고 부른다고 하고 돼 있는데, 결국은 그 국가 전략 기반 사업도 전부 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다 제조업이다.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의약품이죠.
그 다음에 AI 반도체. AI, 우리는 AI 기술을 만드는 게 아니고 AI 반도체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요즘에 양자 기술은 솔직히 기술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6G도 뭐 요즘 이야기 나오지만 사실 잘 안 되는 거는 하고, 우리나라 지금 AI 반도체 one tool이고, 그리고 방산도 역시 우리나라 전투기, 지금 위성 발사체 같은 전략무기 자립을, 우리나라 지금 무기를 상당히 잘 만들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번에 뭐 우크라이나 하고 이스라엘 전쟁 있을 때도 그렇고 이스라엘 그런 전쟁 있을 때 우리나라 그 방산업체들이 상당히 수혜를 많이 받고, 지금 또 우리나라 방산업체들이 상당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하여튼 정부가 앞으로 국가 생존과 성장에 필수적으로 핵심 산업을 지정해 자원 보호하는 사업을 의미한다고 돼 있는데, 결국은 국가 전략 산업기업, 국가 전략 기반 사업도 우리나라는 대부분이 제조업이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반대로 여러분 미국은 어떤데? 자, 미국은 GDP에서 서비스업 비중이 훨씬 높습니다. 70% 이상이라고 돼 있죠. 제조업 비중은 약 11에서 12% 정도다. 근데 원래 알다시피 미국이 원래 제조업이 엄청나게 강국이었거든요. 옛날에는 막 비행기 막 배를 막 하루에 막 몇백 뭐 몇십 대씩인가 이렇게 찍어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기술이 없는 게 아니고 그걸 다 이제 값싼 아시아 쪽에서 이렇게 다 사들여 와가지고 했었는데, 지금은 하여튼 제조업이 많이 져서 결국은 우리나라 제조업 국가들을, 제조업 이제 기업들을 리쇼어링 해가지고, 리쇼어링이 뭐냐면 자기 나라로 이제 불러들여가지고 세금 혜택 주면서 다른 제조업 잘하는 회사들 미국에다가 이제 앉혀놓고 일자리도 만들어주고 자기들이 빨리 그 제조업에 있어서 핵심 이제 물건들을 바로바로 이제 받으려고 지금 그런 전략적 사업을 차리고 있죠, 미국이. 그리고 제조업 규모 자체는 세계 2위나 중국 다음입니다. 여전히 거대합니다. 하지만 미국 제조업은 대량 생산형보다는 미국 막 중국이나 우리나라처럼 막 공장에서 바바바박 찍어내어서 파는 게 아니고, 여기 나오죠. 첨단 기술 고부가가치 분야에 집중되어 있다. 이게 뭐겠습니까? 챗GPT나 여러분 엔비디아 칩 같은 거, 그 다음에 테슬라 뭐 그런 거 얘기하는 거고, 솔직히 그냥 간단히 말하면 구글, 유튜브, 뭐 트위터 뭐 이런 거 우리가 다 알만한 거 일상에서 그런 고부가가치 사업으로 지금 돈을 많이 벌어들이고 시장도 미국 시장도 돌아가는 그런 나라고. 자, 주요 강점으로 말하면 첨단 반도체 설계, 엔비디아, AMD, 인텔, 퀄컴 뭐 이런 데가 있는데 첨단 반도체를 설계를 합니다. 설계서를 가지고 그거를 아시아에 있는 TSMC나 삼성전자한테 파운드리를 맡겨가지고, 여기서 파운드리가 뭐냐면 설계서 도면만 주고 이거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대량 생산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엔비디아랑 AMD랑 인텔이랑 퀄컴이 이런 거를 상당히 잘한다. 그리고 미국에는 거의 대부분의 반도체 특허가 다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항공우주 알다시피 완전히 뭐 이제 뭐 another level이 아닌가. 스페이스X 요즘 특히 나사도 그렇지만 스페이스X, 이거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거의 another level이다. 여러분 알다시피 왜 스페이스X가 another level이냐면 이제는 원래 이제 우주선을 쏘게 되면 일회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쏘고 회수가 가능하다. 재활용이 가능해지면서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줄고 있고, 이 기술을 스페이스X가 너무 잘하고 있고, 방위산업 역시 록하드 마틴이나 레이시온, 노스롭 그루만, 우리가 이런 기업은 잘 들어보시지 못했겠지만 록하드 마틴 같은 경우, 록히드 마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정말 많이 들어봤죠. 뭐 F-16 전투기나 뭐 F-15 전투기 뭐 이런 거 다 록히드 마틴에서 하는 거니까. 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바이오 제약 화이자 들어보셨죠? 모더나. 우리 코로나 때 너무나도 들어봤죠. 화이자 뭐 그 주사를 맞아야 되냐, 모더나 주사를 맞아야 되냐, 뭐, 예? 그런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뭐 화이자가 좋다 했는데 결국 이 원천적인 엄청난 바이오 기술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미국이다. 돈 엄청 벌었죠, 화이자 이때. 그리고 에너지 역시 셰일가스나 첨단 원자력, 재생에너지 기술도 뛰어난 거 맞다. 그리고 천연 자원도 미국은 많이 가지고 있다. 그래서 미국은 사실 제조 국가라기보다는 이런 고부가가치와 첨단 기술 분야에 집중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고, 나라 자체가. 자, 그리고 미국의 전략적 기반 산업을 보면은 미국도 한국처럼 안보 경제 패권에 직결하는 산업을 국가 전략 사업으로 지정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반도체, 배터리, 양자, AI, 우주, 바이오 이거 전부 다 지금 우리나라랑 다 협약하는 거잖아요. 그죠? 진짜 중요한 거고. 근데 반도체 역시 얘들이 지금 그 엔비디아로 잘 그거 만들고 있고, 배터리 전기차 이거 보세요. IRA 통해서 미국 내 생산 조립한 배터리와 전기차에만 세액을 공제한다. 그러니까 자기 나라에 들어와가지고 배터리랑 전기차 짓는 것만 세액 공제해준대. 이거는 중국의 의존을 벗어나려는 전략인데, 중국의 그 값싼 전기차가 너무 잘 나가다 보니까 미국의 테슬라나 루시드폴 이런 것들이 잘 안 나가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중국을 사실 이거 중국 때리기죠. 중국 때리기고, 지금 그 다음에 모든 게 근데 사실 다 중국 때리기입니다. AI 패권을 위해서 국가 차원 투자하는데 양자 컴퓨터, 그 다음에 사이버 보안, 클라우드 인프라, 이것도 중국 AI 패권 중국하고 싸우는 거죠. 이거 역시 우주 역시 차세대 무기 이거 다 다른 이제 중국하고 다 곁대는 거고, 팬데믹 계기로 국가적 전략 기반 사업으로 격상하는 바이오고, 근데 이거를 대부분 다 잘하는 게 이 AI 이거 칩 만들고 우주 이런 거 다 잘하는 게 누구다? 우리나라다. 우리나라랑 같이 함께 지금 전략적 산업을 서로 공유하면서 지금 가 나가고 있는데, 자, 그럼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 미국은 지금 이런 걸 하는 나라예요. 우리나라는 아까 보셨다시피 제조업을 하는 나라고. 자, 보시면 정리하자면 제조업 중심 국가라서 한국은 반도체, 배터리, 조선 같은 대규모 생산형 전략 산업을 키운다. 그리고 미국은 서비스 중심 플러스 첨단 기술 강국이라서 첨단 설계 기술 주도형 전략 산업을 중점 지원하고 있다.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다? 제일 중요한 건, 자, 미국은 뭐 하는 곳인데? 금융산업 1tier라고. 여러분, 규모가, 이 금융산업 규모가 세계 최대입니다. GDP 대비 금융보험업 비중이 약 8% 내에 한국은 4% 수준이고요. 자, 우리나라 두 배입니다, 일단. 그리고 금융자산 규모는 미국 전체 금융자산은 약 120조 달러 이상으로 세계 1등이고요. 그냥 전 세계 부자라는 말이죠. 전 세계의 돈을 거의 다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글로벌 자본시장 약 40% 이상을 미국이 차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자본시장, 뭐 우리 금융시장 말해서 은행, 뭐 주식, 채권, 뭐 금 이런 거 전부 다 막 다 합쳐가지고 자본시장 약 40% 이상을 미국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미국이 사실상 그냥 최고의 1tier다. 아직은 따라잡지 못한다, 지금은. 자, 돈이 그냥 많은 나라, 돈으로 먹고 사는 나라라고 보면 되겠고, 고부가가치랑 돈 노름으로 먹고 사는 나라다 보니, 자, 그러다 보니 핵심 경제력이 뭐다? 월스트리트, 뉴욕 증권거래소 세계 시가총액 1위 거래소가 지금 뉴욕 증권거래소고, 우리 그다음 나스닥이 세계 시가총액 2위 거래소인데 이거 역시 미국 거다. 자, 우리 1위 거래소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우리 코카콜라나 뭐 나이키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 뭐 필수 소비재라든지 뭐 그런 기업들이 포진해 있는 천연 자원, 천연가스, 뭐 천연가스라든지 우리 뭐 자원 기업들이 있는 곳이라면, 나스닥은 기술주 중심의 이제 그 기술주 중심의 거래소라고 보면 되겠고, 얘는 이제 필수 소비재 뭐 라고 보면 되겠는데, 하여튼 뉴욕 증권 거래소가 제일 처음에 생겼고, 나스닥이 기술주 중심으로 다시 한 번 더 이 나스닥 거래소가 생긴 거거든요. 그냥 나스닥은 거의 최첨단 기술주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세계 1, 2위 증권 거래소가 모두 여러분 미국에 있다. 그래서 결국은 뭐다? 전 세계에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의 가장 많이 지금 돈이 들어가 있는 곳이, 지금 돈이 많이 올리고 쏠리는 곳이 결국은 미국의 이 1, 2 증권 거래소라고 보면 되겠고, 그리고 투자은행 IB 금융기관이 투자은행을 IB라고 하죠. 그리고 금융기관 JP모건, 골드만삭스 우리 다 들어본 거죠. 모건스탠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 글로벌 투자은행의 최정상이 돼 있고, 그리고 이 JP 모건이 진짜 거의 뭐 미국의 거의 뭐 원툴 뭐 투자은행이라 보면 되겠고, 블랙록도 요즘 많이 뜨죠. 그리고 뱅가드 같은 자산운용사도 세계 최대 지금 규모라고 보면 되겠고, 운용자산만 10에서 15조 달러다. 블랙록이 요즘 유명한 이유는 뭐다? 스테이블 코인을 한다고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유명하고, 자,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 기축통화국. 근데 기축통화국이 우리가 여러 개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미국 있고요, 중국 위안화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일본 엔화 있죠, 그 다음에 유로화 있죠, 그 다음에 영국 파운드화 있고 막 그런데, 근데 중요한 거는 뭐다? 통화패권, 국제결제무역 외환보유액 60% 이상이 달러다. 거의 전 세계에서 모든 돈거래 시스템의 60% 이상은 달러다. 그러니까 모든 걸 거의 다 쥐고 있다 보면 되겠고, 달러 패권 덕분에 금융산업이 막강한 글로벌 영향을 지금 유지하고 있다. 이 모든 지금 아까 말했던 주식시장이나 은행들이 이 달러 패권 덕분에 지금 계속 그러고 있는데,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돈 이제 위치를 바꿔가지고 더 이제 미국이 전 세계적으로 금융을 장악하려고 하는 그런 지금 야심을 보여주고 있고, 벤처 캐피탈이나 핀테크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밸리 기반의 벤처 투자 생태계가 돼 있으며, 우리가 아는 구글, 애플, 테슬라 같은 기업이 성장할 수 있었던 자본시장의 환경을 만들어줬고, 핀테크 디지털 금융도 세계 지금 선도하고 있다. 페이팔, 스트라이프, 그다음 코인베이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되겠죠. 스테이블 코인 여러분. 자, 스테이블 코인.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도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될 건데, 하여튼간에 지금 돈으로는 전 세계에 그냥 1tier다. 짱이라 보면 되겠고, 자, 그래서 미국의 금융산업 위상은, 미국 금융산업은 단순히 돈 버는 산업이 아니라 세계 경제 규칙을 만드는 산업이라 보면 되겠고, 왜냐면 미국이 마음에 안 들면 그 나라 돈 동결해버리고 돈 잘라버리고 돈 안 줘버리고 무역 안 해버리고 하면 그 나라 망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세계 경제적 규칙을 만드는 가장 대빵의 나라고, IMF, 세계은행, 연준, SEC 같은 국제 금융질서 중심기관도 미국이 지금 주도하고 있고, 금융규제, 국제송금 시스템, 제재 시스템도 사실상 미국이 모두 컨트롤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전 세계는 사실 미국의 위주로 돌아가고 있다. 자, 요약하자면 미국은 금융산업은 규모, 영향력, 혁신 모두 면에서 세계 1위이고, 한국이 제조업 중심 국가라면 미국은 금융기술 패권 국가라고 그냥 할 수 있다. 그냥 모든 걸 다 가진 나라는 미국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왜 금리 인하를 하면은 코스피가 더 좋아지느냐? 지금 아까 이야기를 했죠. 아까 여러분 보셨다시피 미국은 첨단, 고첨단 산업 국가에다가 그 금융산업이 발달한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가 금리가 계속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투자할 곳을 이자 많이 주는 은행에다 투자를 하고, 금리가 높았던 미국에 우리가 돈이 많이 빨려 들어갔고, 그리고 고부가가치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 미국의 1 티어 성장주들에만 돈이 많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금리 인상으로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그리고 고부가가치 산업이 많은 미국으로 들어왔었다 돈이. 그리고 이제는 저평가돼 있는 아시아 시장으로 흘러갈 수 있다, 이 돈들이. 왜냐면은 이제는 우리가 미국이 돈을 거둘 만큼 많이 걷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금리 인하를 한다면서요. 경기도 안 좋아졌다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고용도 잘 안 된다며. 그리고 스태그플레이션 올 수 있다며. 그래서 금리 인하하잖아. 그럼 금리 인하하면 어떻게 되죠? 돈의 유동성이 풀리잖아. 유동성이 풀리면 어떻게 되는데? 돈이 결국은 어디로 가야 되는데? 저평가돼 있던 투자 자산으로 또 돈이 흘러간단 말이야. 그럼 그 돈 번 사람들이 그걸로 돈을 벌죠. 돈을 벌면 뭐 하는데? 소비하잖아. 그럼 소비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결국은 제조업이 부흥할 수밖에 없잖아. 소비를 계속하면 그 소비하는 거에 맞춰서 제조업들이 계속 만들어서 그걸 물건을 계속 팔아야 되니까. 그러면 그 제조업이 많은 곳이 어딘데? 결국은 아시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시아 시장으로 이제 돈들이 들어올 거다. 그리고 아시아 시장들이 많이 두드려 맞았다, 지금까지. 그 금리 인상으로. 근데 금리 인하가 되면 아시아 시장으로 이제 투자 자산들도 많이 들어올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여러분 얘기할 것은 미국의 테슬라 역시 제조업 회사이기 때문에 한번 우리 금리 인하 사이클에 맞춰서 한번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유동성이 풀리면 제조업 국가들에게 좋아질 수가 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소비가 늘어나면은 당연히 제조업 국가들은 좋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금리 인하를 장기적으로 보면 소비 심리가 올라올 확률이 높고, 그렇다 보면 제조업 회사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친다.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는 지금 제조업 국가고, 아직 우리나라의 시장, 우리나라 시장이 세계적으로 아직 완전히 관심을 받고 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조금 더 관심을 받아서 한 4,000 kospi? 4,000? 4,200, 300까지는 아마 갈 수 있지 않을까. 올해 안에 4,000 근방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금리 인하가 잘 돼서 유동성이 잘 풀린다는 가정하에지만, 하지만 확실한 건 우리나라는 지금 시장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평가돼 있는 시장으로 돈이 쏠려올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한 번 더 제조국가에 부흥이 오지 않을까. 이제 힘들었던 그 시대는 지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 kospi 오를 거라 생각하고 있고, 보시다시피 이거 아시아 주요 증시입니다. 상해도 많이 올랐죠. 다 기대 심리입니다. kospi 많이 올랐죠. 니케이 225 이거는 사실 좀 별개긴 한데, 이 뭐 요즘에 정치적으로 혼란스럽고 하지만 이 기대감으로도 또 이번에 총리 교환 기대감으로, 총리 교체 기대감으로 지금 또 한 번 더 신고점 찍고 있는 니케이 225고, 항생도 2018년 완전 초고점을 찍고 쭉 내려왔다가 자 다시 한번 try 하죠. 위에 고점. 근데 여기 두드려 맞고 엄청 내려옵니다. 이때 완전 진짜 중국 망한다고 했을 때인데 조금 올라왔다가 다시 조정받고 이제 조금 조금씩 스무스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항생이랑 상해는 좀 다른 게, 상해는 홍콩 중심에 이제 외국 글로벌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투자하는 곳이 상해고요. 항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항생은 중국 내 기업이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의 그 투자가 어느 정도 그 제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개방을 한 상태여서 외국인 투자자들도 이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던데, 이제 상해는 먼저 일단 관심을 많이 받았고, 이 두 번째는 이제 항생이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나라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대만 갖고는 사실 TSMC가 거의 하드 캐리 하다시피 하면서 갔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더 갈지 안 갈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하고 지금 보면 아시아 시장들 전부 다 딱 스타트하기 직전에 딱 가 있는 것 같고, 얼마나 더 오를지가 중요하겠고, 근데 제가 볼 때는 kospi 대한민국이랑 중국 시장이 금리 인하하면은 상당히 그 긍정적인 효과를 많이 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상식이 좀 부족하지만 나름 공부를 좀 해가지고 이렇게 정보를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잘 자료를 만들어 왔는데요. 부족한 면이 있겠지만 앞으로 더 공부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정보 가르쳐 드리도록 더 노력하겠고, 확실한 거는 주식시장이 이제 완전히 올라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사실 단타 치는 것보다는 그냥 한 종목 길게 들고 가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인다. 그리고 언제 꺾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이 조금 뭐 삼성전자라든지 우리 지금 덜 오른 종목들을 사가지고 우리 모두 한번 신분 상승을 한번 할 수 있는 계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오늘 일요일인데 주말 잘 쉬셨길 바라고, 월요일부터 또 화이팅 하시고, 저는 또 열심히 해가지고 다음 주부터 더 좋은 뉴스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사투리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